오늘 녹화 일찍 하는 이유가 창민 씨 때문인가요?
어? 그래요?
네, 오늘 이제 뒤에 공연이 붙어 있어요.
그러면
어, 그럼 같이
아, 진짜 하고 가야 되네?
세 분은
공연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희 더블 캐스팅이니까요.
이렇게는 안 하시고?
네, 네, 저희는 안 하고 창민 씨만 어제
우리는 어제 했고.
아, 그래요?
했어요.
아니 그럼 어차피 그러니까 창민 씨 끝나고 가시고 이렇게 세 분만 하셔도 되니까.
네, 그래도
예.
아, 뭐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게 진행하시죠.
좀 지금부터 빼도 상관은 없고요.
근데 공연 날 이렇게 무리해도 돼요?
네?
공연 날 무리해도 돼요?
그러니까요.
좀 약간 빠질 텐데.
저 지금 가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지금 막 분위기가 제가 가야 되는 분위기예요.
아니, 혹시 여기서 이거 하다가 삐져서 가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
아유.
옛날 김흥국 씨 가셨어요.
아니
씨는 삐져서 주, 주무시다가 가셨어요. 그리고 니들이 음악을 알아 몇 개 하시다가 그냥 가셨어요.
얘가 뭐 이렇게 아니? 모르니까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근데 저 진짜 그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아이돌 분들이 지금 뮤지컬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 티켓 판매 관련이 확실히 그
그 아이돌 덕을 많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요?
덕이 있나요?
당연히
팬들 덕이?
어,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왜냐하면 그 어마어마한 팬들을 갖고 있는
네.
네.
아이돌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몇십만.
예.
음.
사실 뮤지컬 시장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아직 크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인구에 비례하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은 그 아이돌들이 외국에 있는 팬들까지 있으니까 그분들이 오세요.
팬들까지.
실제로 우리 창민 군도 일본에서 우리 라카지를 보러 오시거든요.
팬들이 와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영향이 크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그래서 철원진 선생님이 혼내실 때 제작자가 개입했다는 얘기도 있어요.
어.
<laughs> 아니 선생님 왜 이러세요?
그만하시죠, 선생님.
<laughs> 알았어, 그만하죠 선생님.
예.
선생님. 예.
저 철원 씨 잠깐만. 아니 근데 제가 원래 그 뮤지컬 배우였다면 그 이전 똑같은 공연이었는데 이전까지 만약에 객석이 뭐 백 명 정도 왔었는데 아이돌 어떤 친구와 함께 하게 되면서 뭐 천 명이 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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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천 명이 왔어도 괜히 저는 좀 기, 속이 상할 것 같아요.
음. 근데 문, 문제는 뭐냐면 그분들이 뮤지컬을 보러 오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음.
예, 그래서
경로야 어떻게 됐든 간에.
한번 보러 와서.
네네네.
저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아이돌의 팬들이 그 뮤지컬을 보고 다시 그 오빠들이 안 나온다 해서 안 보는 게 아니고 한번 보러 갔을 때 뮤지컬 팬이
그렇죠.
네네.
되고 저는 그게 되게 파급 효과가 크다라는 거예요.
당연하죠. 예를 들어서 뭐 지킬 앤 하이드 같은 경우는 당연하죠.
그것 때문에.
당연하죠.
어차피 그렇게 효과가 있다고 하면 창민보다는 슬옹이가 낫지 않았을까요?
음.
와. 아니, 근데 아니 마음 먹었다, 마음 먹었다.
와.
아니 왜냐면 저거 독한 거라서 그래도
진짜.
그게 아니고.
아, 내가 내가 안고 해야 되는데 형이 형, 형 멋있어요.
아니 근데 그게 무슨 차이야?
<laughs> 국진이 형이 이제 달라졌어.
나는 난 잘
달라졌다.
어.
몰라서 묻는 건데 그게 무슨 차이냐고. 슬옹이하고 창민이가 무슨 차이냐고.
어, 차이가 참 뭐, 뭐 있을
차이요. 형,
저 선배 선배님만 모르시고 여기 다 저희
수가 있어요, 이게.
아니야, 잠깐만, 그러니까 아니 얘기를 좀 봐봐. 무슨 차이인데?
예?
아니요, 창민 씨도 많이 예.
형 그냥 형 창민 검색하고 슬옹 검색 한번 해보세요.
아니 창민 씨도 물론 좋으시고 예 근데 윤종 씨
네. 아 근데 진짜 규현 씨가 감쌀 때마다 얄밉다.
<laughs> 진짜 아 이거 아 감싸지 말까?
감쌀 때마다 너, 너 감싸지 마.
아 여기도
아 알았어.
네.
저희도 사실은 저 시원을 쓰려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그만하라니까요,
아 그런 느낌이죠.
예, 그런
그만.
그런 느낌이, 그런
느낌이에요.
아 정말.
느낌이에요.
저희가 시, 예, 근데
창민, 뭐
네.
시원이가 너무
라스의 규현.
아 양념치킨 양념치킨 쌌잖아요, 양념치킨.
바빠가지고 예, 그러니까 겨우 치킨 소리를 내랑 하는 거예요, 저희는.
에 진짜. 아 진짜.
시원이가 치킨 샀겠어?
아, 그것도 우리는 안 먹었어.
어, 시원했으면 뭐 연계 스테이크 같은 거.
어.
아 근데 아까 뭐 뮤지컬 얘기를 하다가 넘어갔는데 제 에스엔에스로도 팬들이 그래요. 오빠 보러 갔다가 남경주 선배님이나 정성화 선배님 뭐 다른 배우들한테 더 매력을 많이
그러니까
맞아, 맞아.
느꼈다라고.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사실.
네.
그 라스 같은 경우도 뭐
감사할 따름이죠.
한 번 보면 이제 못
네.
종신 오빠 때문에
빠져나오니까요.
네네.
봤다가 슈주 팬 됐어 이런
저 이제 뭐 안 되잖아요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종신 오빠 때문에 맨날 라스 보다가 웬 어린 친구 나와서 슈주 음악 들어봤더니 괜찮다 그래서 고마워, 치킨으로 대주하라고.
참 진짜. 제일 많이 먹어놓고는 끝까지 안 가고.
제일 많이 먹으라. 소세지도 시키고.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예전보다 살이 많이 쪘어요.
독일 소시지.
독일식 소세지. 아.
예, 예전보다 살이 좀 많이 올랐어요.
네.
근데 보기 좋아요, 되게.
예.
편안해 보이고.
혀에도 살이 많이 쪄가지고 지금.
예.
어, 꺼내요.
예, 예.
예, 불편해가지고.
어우, 이렇게 하면 나가면 들어오질 않아요. 무거워가지고.
자, 이민호 씨. 이럴 거면 티비 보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어, 국진이 형이! 어, 국진이 형이 달라졌어!
와,
국진이 형 달라졌어!
아니야, 아니야. 그게
와 이거 세다, 이거 세다, 와 이거 세다.
국진이 형! 아니, 이거 진짜 얘기 좀 하, 하세요. 예.
예, 아유
그리고 막 두 분.
이제, 예, 그렇죠.
끼어들 틈이 없네요. 예.
예.
그 저희가 물어볼 사람이 없어
재밌다 정말. 아.
어, 진짜, 진짜.
그 전까지 없었는데 솔직히 뮤지컬계에서 우리 규현 씨는 어떻습니까?
맞아. 맞아.
사실 선배님들이랑 제가 작품을 안 해봐서 제가 한 한지는 지금 이 년 가까이 돼가는데
음. 네.
몇
삼총사랑 음. Catch Me If You Can이라는 작품을 예.
음. 최근에 했던 공연을 알고
맞아요. 얼마 전에
예,
있고요.
하셨잖아요.
예,
네.
전수경 씨가 뭐 극찬을 하던데 아주
예.
네, 전승현 선배님 잘한다고.
잘하셨다고.
예.
그래.
기가
아, 그 성격 좋기로 유명한 전수경 씨.
네네네.
아무나 다 칭찬한다는.
맞습니다.
네, 네.
아, 어쩐지 처음 보자마자 칭찬하시더라고. 연기도 안 했는데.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칭찬을 하시더라고.
예.
정말 성격이 좋아.
예, 성격 좋, 전수경 씨 성격 그렇게 좋다고.
예.
아, 그래서 규현 씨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업,
소문이?
소문이 소문이 없어.
업계에 떠도는 소문이.
저는 사실은 네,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듣보잡인가요?
한 번도?
예.
예. 왜냐면 저도 뭐 저는 뭐 삼총사도 공연이 겹쳐서 못 봤고.
아, 규현 얘기 못 들어봤구나.
그래서
근데 전 꼭 한 한 번 좀 같이 해보고 싶은 선배님들이세요, 사실.
예.
이렇게 물어뜯어 놓고.
아니, 여기서만 물었겠지 사실 나가면 구십 도로
아니, 근데
네.
이게.
널 같이 하게 되면 이거 뺨 장난 아니야.
너 이거 넌, 넌 이걸로 안 끝나 너는.
그런데 아니 아니 그게 저거 있잖아.
내가 보기에는 십 미터 계속 뒤로.
듣기 듣기 좋으라고.
우리, 우리 고등학교 동생.
혼나 혼나 혼나.
어쨌든 규현 씨는 그러니까 이게 방송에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 뭐 지난번에도 강심장 때문에 한번 봤고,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요번에 또 보고. 근데 왜 사람이 이렇게 딱 보면 느낌이 있잖아요. 굉장히 예의 바르고, 예, 그리고 어린데도 불구하고 어, 뭐랄까 굉장히 정신적으로 성숙해 있어.
네. 아직도 시간, 저희 뭐 방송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진짜 규현을 경험, 경험해 보세요.
그 규현 씨 같은 경우는 음. 오케이, 알았어.
예, 예. 어떤 얘기가 날아가나 보세요.
이제 아이돌 얘기 나왔을 때
손이 짧은 게 후회가 되네요. 손만 길었으면 짧은 게 텐데. 예. 손이 짧은 게, 예.
오십 미터.
손이 짧은 게 왜?
멀어서 다행이다, 멀어서.
아이돌 얘기했을 때 전반적으로 이제 뮤지컬 하시는 아이돌 여러분 제가 만나본 분들 다
예.
네.
보면은 뭐 진짜 진짜 성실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그렇게 연습하던 버릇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굉장히 성실해요. 음. 어떻게든 해내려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가, 너무 좋아요.
근데 따끔한 얘기 한번 할까? 따끔한 얘기?
어, 예. 예, 예.
오, 좋아요, 좋아요.
어유, 예.
그러니까 이건 누구라고 얘기할 수 없어. 근데 이제, 이제 인터뷰를 하는 걸 들어서.
오.
예.
근데 공연 한 일주일 전인 것 같아.
네.
예.
근데 이제 이런 말을 스스럼 없이 하더라고. 나는 연습을 몇 번 못 나가가지고 그래서 공연 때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네.
오.
근데 이거는 만약에 사람들이 뮤지컬 처음 이제 예를 들어서 접하게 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잘 모르는 사람들 그 얘기를 듣고 아, 연습을 이렇게 하는구나.
자신감 없는 얘기를 했군요.
근데 실제로는 성화 씨나 저는 이제 뮤지컬만 거의 하지만 우리도 거의 많이 연습을 한, 한 두 달을 가까이 하거든요.
잘 안 하고 하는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사실 해도 무대 위에 올라가서는 다른 인물과 그리고 그 얘기를 진실하게 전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렇지 못하고 만약에 그런 정신으로 만약에 공연을 한다면 이거는 이제 우리는 정말 너무 힘들어지는 거죠, 같이.
힘들어지는 거죠. 같이 하시고.
근데 사실 근데 저도 좀 걱정하는 게 제가 그 도전해 봐서 알겠지만 정말 그 연습 기간 동안 좀 미치지 않고서는 제대로 소화해내기 힘들잖아요.
예.
근데 저도 그냥 좀 어, 편한 마음으로 그냥 들어오는 그 아이돌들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이거 얼마나 대단하시냐면은 저 깜짝 놀란 게
네, 이민호 씨. 예.
아, 이민호 씨입니다, 여러분.
어, 진짜 깜짝 놀랐어 지금.
네.
예.
자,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장미셸 역할 맡은 이민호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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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림인 줄 알았어, 나는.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이민호 씨.
예, 아, 오늘
소풍 산부인과에서 아역으로 출연했던 이민호.
예, 너무 반가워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잘해볼게요.
핀 조명 되나요? 핀 조명?
핀조명.
어, 뭐, 예.
예, 아 근데 진짜
자, 자.
정선 씨 얘기.
너무 대단하신 게 뭐냐면 연습할 때 이제 다 같이 점심 식사를 하러 가요.
네.
그러면은 네. 점심을 딱 시켜놓고 앉으시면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분들 뭐 핸드폰 만지고 같이 뭐 셀카 찍고 뭐 이럴 수 있는데 일단 뭐 음식을 시키면서도 대사를 계속 하시고 계시고
네, 네.
식사하실 때도.
식사를 하시면서 계속 예, 밥을 드시면서 계속 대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아, 식사하면서도. 어.
그걸 보고서 저희 장미셀들은 옆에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밥만 먹을 수도 없고 이걸 예.
어. 어. 그렇지. 밥 먹을 땐 밥에 집중하고 싶은데.
진.
그쵸. 밥 먹을 땐 밥만 먹어야 된다 배웠거든요, 사실은.
예.
네.
밥 먹을 때 계속 안경 끼고 해야 돼.
저 선배 좀 오바다라는 생각을 했다.
아, 밥도 편하게 못 먹고.
예, 아 근데 저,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예.
예, 진짜 불편하게 하는군요.
약간 지금도 약간 대단하시더라고요. 맞네요, 약간.
이천사 년도에 I Love You 작품에서 네, 정성화 씨랑 남경주 씨 같이 출연하셨죠?
네, 선배님하고 같이. 네네, 맞아요.
그 당시에 남경주 씨 하면은 뭐 뮤지컬의 대명사인데
아,
아이콘이었죠, 아이콘.
네네.
아이콘인데 오자마자 뭐 어 형님 이, 이랬다면서요?
네네. 네네. 어, 형님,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 개그맨 쪽 이쪽 하는 것처럼 방송 쪽 하는 것처럼.
예, 예,
사실 좀 그때 약간 기분 나빴거든요. 아니, 굉장히 굉장히 나이 차이가 나는데
다행히 그 사람이 웃는 얼굴 침 못 뺀다고. 아, 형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때리려고 그러면. 예,
그래서 처음에는 얘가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 애인가.
출신의 차이인가요? 지금 이민호 씨 <coughs> 보면은 음. 남경주 선배님이라고 하고 창민 씨는 형님이라고, 형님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저 나이 차이 꽤 나는데 전 남진 형님이라고. 아. 사실은 연기자 쪽 차이면은 제가 보기에는 선배님으로 당연히 해야 되는데 가요계는 그런 걸 조금 저희도 나이 차이 꽤
네, 저도 형님이라고. 제가 형님이라고 계속 부르던 분이 이제 조영기 형님이 계신데 저희 아버지랑 <laughs> 동갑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도 형님이시죠.
제가 네, 세 바퀴를 오래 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형님이야. 형님으로 하면 안, 안 돼요, 민호 씨?
상관없어요. 불러도 저는 상관없어요.
어떻게 돼요?
아유, 감히
차마 어렵죠.
어렵죠.
네.
근데 조금 애매한 게 있어요, 사실.
분위기가 있어요.
제가 그 네, 성화 형님한테는 형이라고 하는데 아.
성화 형님.
선배님한테는 또 선배님이라고 이게 애매하더라고요.
같은 배우라서 그렇죠. 배우를
아니면 좀 약간 이거 이거 약간 기억이 남아서
뭔, 뭔가 이렇게
아, 시청자도 오해하겠어요. 진짜 때리는 줄 알고.
오늘 오늘
일 초에 일 초에 몇 번 하시나요? 거의 벌총수 수준이라고 제가 얘기
아니라니까요.
오늘 뺨 빼면 방송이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이, 그거 그때 그거를 한번 재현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재현. 이, 이, 이 정도의 수준이라는 거.
네.
자, 자, 그래서 야, 내 새끼, 아빠, 내 사랑, 내 보물 아, 잊어버린 거야?
아, 아빠, 제... 요거보다는 좀 셌어요. 요거보다는
셌죠, 셌죠, 셌죠. 이런 식으로 이십 분
아, 정말. 나 그런 사람 아니라고. 아, 진짜.
팽이를, 팽이를 굴리듯이.
아니, 그때 제가 너무 이렇게 굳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너무 경직돼 있더라고.
네.
그래서 그걸 이제 풀어주려고, 풀어주려고. 연습할 때 별의별 걸 다 시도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해야지 편안할 수 있을까? 그래서 얘들 무릎에 누워보기도 하고 뭐 일부러 건드려 보기도 하고.
아이고,
친하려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제일 좋은 거, 제일 편안한 거. 그 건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연습, 사실은 연습이 왜 연습이야? 실패하려고 하는 게 연습인데.
음, 멋진 말이네요. 실패하려고 하는 게 연습.
연습은 정말 실패할 수 있는 찬란한 자유거든요.
어, 남경주 선배님 진짜 어록 많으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 I love you 같이 하다가 근데 성화야, 너가 만약에 치약 공장에 어, 치약 공장에 뭐 이사님이면 네가 치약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아야 되겠어?
치약 공장.
그래서 많이 알아야죠. 어. 근데 넌 연기자인데 연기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니? 근데 할 말이 없었어요.
어렵다면 따다다닥이.
알 때까지 맞아야 돼.
너는 치약인 거지. 따다다다.
자, 그만!
네, 정성화 씨 팬덤이 또 뭐 여느 아이돌 못지않게 정말 그 공연장에
네.
어,
팬들이 항상 꽉꽉 찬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정성화 티켓 파워가 대단하대요.
예,
네, 장난 아니에요.
정성화가 그냥 나와?
지금 뮤지컬에서 최고죠. 예, 너무 많이 와서
저희 대기실이 늘 음식이 끊이질 않아요.
제 방은요 냉장고가 텅 비어 있거든요. <laughs> 그런데 우리 이 엘빈 방에 가보면 민호 씨 쓰지,
아.
저 쓰고 성화형.
창민 씨 쓰지, 그다음에 정성화 씨, 다현 씨 이렇게 다 쓰니까.
예.
그리고 이제 그 컴퍼니 매니저라는 분이 뭐냐면 이제 그 공연의 전반적인 여러 가지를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주로 창민 씨의 꽃을 날라요. <laughs> 그래서 그분의 주 업무가 돼버렸어요. 예.
아, 그러니까 수롱했으면 진짜 바빴을 거예요.
수롱에서 화원했어요, 화원.
아, 수롱이 요즘 영상 영화 찍어요. 영화.
그냥 창민 했으니까 그냥 또 일, 딴 일도 보시지.
다음에 라카지 할 때는 꼭 수롱을 꼭.
에이, 아버지, 저 계속 해야죠.
그러니까 바꿔 바꿔 보는 것도 예, 예, 느낌
그러니까 한번 바꿔봐야 돼.
저번에 공연을 한번 하는데요. 공연 끝나고 분장 지우고 나가는데 어떤 여자분이 에이포 용지를 하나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뭐지? 딱 보니까 오늘 공연에 팔 동작이 좀 부자연스러웠어요.
뭔지 알겠다.
네, 네, 그리고 중간에 그 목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어, 목 관리는 배우의 생명 아닌가요? 뭐 등등 뭐 이렇게 어, 야, 이 참.
그거 원래 노트 그 연출부 쪽에서 해주는 노트잖아요.
예, 연출부 쪽에서 해주셔야 되는데 예, 그분이 노트를 하시는 거예요.
예. 아, 예, 예, 그게.
가끔 공연하다 보면 어. 앞에서 이렇게 적는 분들 계세요.
어, 그래요?
예, 뭐 적어요.
<laughs>
그러면서 공연하다 그걸 발견하잖아요. 그럼 사람이 뭔가 이제 불안해져요. 내가 좀 잘못하면. 그냥 하다 뭘 대사를 한번 탁 이렇게, 이렇게 더듬거려요. 그럼 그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 예,
네. 꼭 앞자리에 앉아 있지 않아요?
모니터 그냥 모니터
예, 앞자리에
예.
요원.
앉아서 예, 그래서 이렇게
앞에 세 줄 앞에 앉아 있어요.
어.
적어요. 이렇게 적고 노래를 하면서 내가 볼 때도 잘했다 그러면은 그래서 계속 그렇게 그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정말 재밌는 팬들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직화된 팬도 좋은데 그러니까 개인 개인의 그냥 그 본인을 모니터 해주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네네. 네, 또 어떤 분은 그러세요. 나가는데 저기요. 그래서 네? 사인 좀 해주세요. 약간 좀, 예. 결혼했어요? 예. 그럼 줘요.